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여기는 해마다 이렇게 유채꽃이 엄청 많이 피는 곳입니다. 주인이 여기에 밭 언덕에 이렇게 유채를 심어 놓고 일부는 채취해서 먹고 또 이렇게 꽃이 피면 씨앗이 생기면 일부는 채취를 해가고 자연적으로 땅에 떨어져서 가을에 발화를 하여 겨울을 보내고 이런 봄 주인이 엄청 많이 유채나물 해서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많이 남아서 또 이렇게 꽃을 보여주네요. 지나가며 오며 이렇게 꽃을 보는 재미도 너무 좋아요. 근데 이 유채나물 은근히 맛있지요. 이 유채는 가을에 발화를 하여 겨울 월동을 하고 봄에 자라는 것으로 가을에는 많이 자라지 않는데 어느 날 이것을 먹어보니 나물이 너무 맛있다고 칭찬하죠. 예전 도시에서 하루 나왔어요 하루나 리아카를 끌고 가시던 아저씨 목청껏 하루나가 왔다고 소리치면 동네 아줌씨들 하나 둘 나가서 이 유채나물을 사는 것이지요. 이 유채나물을 사면 생으로 겉절이를 하여 먹기도 하고 선붕선붕 썰어서 비빔밥을 하여 먹기도 하지요. 이 유채나물 정말 어떻게 해서 먹어도 맛있어요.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 데쳐서 무침을 해도 맛있고 또 예전에 시골에서는 잔치를 하면 칼국수를 이렇게 해서 주시더라고요. 근데 칼국수에 이 유채나물을 잔뜩 넣고 해주시는데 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물이 무슨 나물인데 이렇게 맛있어요 그랬더니 유채나물이라고. 이 유채는 정말 이렇게 이쁜 꽃도 보여주지만서도 씨앗으로 기름을 짜서 카놀리아유, 그게 이 유채씨의 기름이지요. 나물로도 먹고 요 유채나물 전을 부쳐도 맛있답니다. 와, 이렇게 꽃이 피어도 이렇게 옆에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조금 조금 꽃은 여기 많은데 저도 언덕에 여기처럼 이렇게 심어놨는데 아직 올해는 그렇게 이렇게 꽃이 많이 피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내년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 지나가며 오며 보는 요곳의 유채를 봅니다. 조금 더 있으면 더 많이 꽃이 피지요. 꽃이 일부는 지고 씨앗이 생기고 또 아랫부분은 꽃이 피고 요 부분은 벌써 이렇게 씨앗이 생기네요. 이렇게 씨앗이 생깁니다. 차길이 가까워서 차가 엄청 지나다니네요. 오늘은 유채나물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삼동추, 하루나, 오늘은 요걸 가지고 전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꽃도 달려있는 거, 이런 거 잎만 있을 때도 먹지만서도 요렇게 꽃이 있는 것도 먹을 수 있답니다. 보드랍고요. 요 삼립국화나물 같이 전 한쪽 부쳐 보겠습니다. 평소에는 찰밀가루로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여기 부침가루가 있어서 부침가루 한 컵, 한 컵 반 정도 합니다. 한 컵 반 정도 하고 요 가루를 건강식으로 메밀가루 반 컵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조금 부침가루에는 간이 조금 돼 있는데 살짝 해줍니다. 요 정수기 시원한 물을 넣어줘요. 반죽을 찬물로 했을 때 얼음 넣어서 반죽하면 반죽이 더 쫀득쫀득하지요. 오늘은 시원한 물로만 이렇게 물처럼, 이게 메밀가루가 들어가서 더 줄줄 흐르지요. 이렇게 반죽 완성입니다. 올리브유나 식용유 들어오고요. 처럼 밀가루 묻힌 것을 뒤집어줄 때는 접시로. 그래서 맛있는 냄새.
전은 앞뒤로 좀 노릇노릇해야지 맛있지요. 바삭바삭. 더 잘 됐네요. 두 번째. 또 뒤집어 주고요. 만들어 봤습니다. 간장, 양념 간장은 그냥 간장에 식초 조금 넣고 깨소금 조금만 뿌렸습니다. 요건 초고추장에 요 와사비 살짝 섞어 갖고 전 먹을 때 먹으면 좀 덜 느끼하고 맛있지요. 쭉쭉 찢어 먹는 건데 저는 좀 찢어 먹기는 요거 하루나 전입니다. 하루나 전. 이 하루나 우리 딸내미 보내줬더니 김치를 담궜나 봐요. 근데 손녀가 시금치 김치 같다고, 시금치 김치 같은데 부드럽고 맛있다고 아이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그러네요. 어디 한번 간장. 맛있어요. 이 하루나는 전이 좀 촉촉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바삭바삭하기보다는 나물 자체가 수분을 많이 품고 있어서 좀 촉촉한 그런 전.
바삭바삭 굽기는 했는데 초장 이제는. 저 와사비 찍어 먹는 맛도 정말 괜찮아요. 요것도 먹어봐야겠죠? 요거는 삼립국화로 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삼립국화도 맛있어요. 전을 먹을 때는 막걸리가 생각난다 그러나요? 막걸리 대신에 백세주 한 잔 마셔봅니다. 하루나 삼동초 전 하나 먹고요. 하루나 이렇게 전으로 만들어 먹어도 정말 최고입니다. 김치를 담궈도 정말 괜찮죠? 부드러워서 우리 손녀 말 맞다나 시금치 김치 같은 그런 느낌이면서 부드러워서 맛있다고 합니다. 김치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하루나로. 오늘은 이렇게 유채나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